로딩 속도가 빨라지긴 했구나, 확실히.
어, 빨라지긴 했어. 근데 렉이 존나 심해.
얘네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뭘 하나 추가하는 것 같아.
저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약간 이거, 이거 하나 줄 테니까 너네 이거 하나 가져가는 거.
패치거리 없어가지고. 아, 패치거리 없어가지고 일부러 하나씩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일부러.
고마워요, 챙겨줘서. 솟아라. 역시 이게 있었어요. 스파우트. 솟아라.
아, 나 걸려. 진짜 존나 심해.
딱 맞네요.
아, 이사벨 끊었는데. 어, 됐어? 나이스.
악연은 여기까지.
방금 들었어요? 아, 잡아요. 저 다른 거 볼게요.
고마워요, 챙겨줘서.
없어. 있어봐. 있어 보라고.
윈도우 스텔라.
까박 개피에요.
아, 스텔라 집?
어, 어 뭐야 이거 왜 죽어? 와.
이사벨 날았다.
파란 못 봤어.
이렇게 되고
스롭. 솟아라. 이만 끝내겠습니다.
맞다.
당신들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아, 이게 맞네.
그니까.
텔라 천천히.
악연은 여기까지.
레오노 잡죠?
그만 진정하세요. 솟아라. 멋진 실력이네요.
컷이에요?
나이스.
가방 밑에 빠졌어요? 어이, 너무 그거.
이거 에반에 아이고 에반에 죽었다.
온다, 이거.
자,
갈게요. 차로 말았어요?
이사벨 개피, 이사벨 개피. 이사벨 한 번 눕혔어요.
깜빡하시.
딱 맞네요.
아 이게 안 맞아? 아닐걸?
저 가는 어,
말.
버틸 수 있어.
아, 이거.
다음은
아, 라인전 좀 마무리 좀 했으면 좋겠다.
까비. 아 이걸?
쉬어도 돼요, 안 쉬어도 돼요.
아니 안 죽어요.
틀비님이 파라, 파라 쪽 봐줄게요.
안 죽어 잘.
파랑 봐줘야겠다.
빅터 개핀데?
우리는 달라진 세상을 꿈꿀 자격이 있다.
아, 반쪽 봐. 아, 이거, 이거.
솟아라.
까마귀 스텝 빠졌어요.
자, 이만 끝내겠습니다.
저희 돌아갈게요. 그럼
플래시.
뭐야? 이걸 죽어?
아, 이거 괜히 공격했나?
아,
와 괜히 들어갔나 이거?
궁을 쓰지 말 걸 그랬네.
아니 테레비에서 풀도 피가고 때리는데 원딜이 왜 안 죽죠? <laughs> 아니 이게 안 거야. 왜 이렇게 약한 거야?
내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여기에 있어.
파이크이 그렇게 빠른데 실화가.
솟아라.
중앙에 윤학 두 번 썼는데 라인전 진다는 게 난 지금 어이가 없거든?
엠피.
아이고. 트로프 못 먹고.
여기 앞에 있어요.
고마워요, 챙겨줘서.
음.
저 이거 파워 피해서 있거든요. 이거 무비. 잡아야 되는데.
이거 온다.
당신들의
아, 렉 뭐야.
전지야.
시대는 끝났습니다.
트루퍼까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나이스 둘러.
박폭, 박폭 대박인데.
근데 이거 전지 들어가야
아, 네. 아, 전, 전 살 수 있어요. 전 살 수 있어요.
뒤에 아무.
깨면 좋겠는데?
아, 씨발, 이거 바퀴수 빨개 만드네.
죽겠는데? 안 돼, 안 돼.
아, 나 변이, 변이가 없는데 될라나.
나왔어요. 응.
네. 와우. 개멋있네.
어? 너무 많이 먹는데? 이사벨 나왔어요?
아, 이거
뒤에 스텔라.
아, 뭐야, 안 봤어. 스톱 봤어.
조심해요.
이거 전지 오 초.
죽겠다.
전지 오 초, 전지 오 초.
중구난방 같냐? 아.
어, 살라 미쳤네.
리제님 끝까지 내가 안 봐줄 걸, 쏘리.
이사벨 개핀데?
세상을 바꾸는 건 우리가 될 겁니다.
아, 너무 오반데.
어.
솟아라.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오케이.
그랜드 스웰!
까만기.
나이스, 빅터컷, 빅터컷, 빅터컷.
악연은 여기까지.
빠질 수 있으시면? 얘도 잡아야 될 텐데, 그냥?
솟아라.
오케이.
아, 안 맞는 거 봐.
컷, 컷. 아, 도핑 너무 많이 했다.
딱 맞네요.
아, 이게 안 잡힌다고? 말도 안 돼.
아프실 겁니다.
때려야 돼요? 어때요?
아, 이 미친놈.
자, 얘 먼저 잡고 갈게요. 안 되겠네.
까마귀 골목에.
당신들의 시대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아, 소개핀데.
가방.
와, 까마귀 낙서해주네.
다개피 진짜.
나이스. 이거, 이거.
돼요? 애매한데.
하나 개피.
나이스. 스텔라 컷.
악연은 여기까지. 고마워요, 챙겨줘서.
어머.
조심해요.
아, 집새끼 너.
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나이스.
뭐야, 근데.
어, 여기 있다. 뭐 할 수 있어? 아, 뭐야.
아, 이사벨 날아다니네. 역겹다, 정말로. 이사벨 집?
역시 믿고 있었어요.
트루퍼 잡죠? 아, 거기
딱 맞네요.
다음.
뭐야, 렉.
멋진 실력이네요.
돼요?
이사도 피해?
악연은 여기까지.
왼쪽 가?
아니, 뒤에서 궁 쓰네.
뭐야.
이용?
이거 안 맞나? 폭탄만 여기 있는 것 같아.
빅터 조심해.
어, 비탄한 여기.
까마귀 안 해?
고마워요, 챙겨줘서.
아, 센 좋아하는 거 까비.
누가 맞아?
아이고, 잡으시지.
미안한데.
나 번지 당해. 나 번지 당해. 어, 안 당해. 왜 이래, 이거?
그거 벽에 낑겼는데?
한 번 더 잡아주시고.
뭐야.
아, 나 죽어.
아, 죽었네.
오케이, 잡았거든요?
쏘리.
역시 믿고 있었어요.
아, 이거 다 이러면 안 돼.
같이 움직이죠. 그랜드 슬램! 당신들의 시대는 끝났어요. Double kill. 딱 맞네요. 솟아라. 고마워요. 챙겨줘서.
어? 뭐야, 이게 한
뭐지?
스로. 멋진 실력이네요. 하, 드디어 끝났다.
신도파신가? 아니.